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웅이스랄루 농도는 0.042, 피해자분과 민사합의하셨고 형사합의를 하려고 하는데 음주운전 초범이고 나이가 26살이다. 제가 받게 될 벌금은 이제 교특법까지 들어가게 되면 1,000만 원 가까이 나올 수가 있고요. 선처가 된다면 조금 더 떨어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고 해서 이제 올라가게 되면 1,000만 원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벌금에 대한 건 도로교통법 148조 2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나중에 봐주세요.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언제든 저희 카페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라고 치시고 카페를 검색하셔서 질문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